최정 선수가 칼을 뽑은 거죠. 그래서 놀랬죠. 어? 이거 뭐 백, 흑대마 이거 괜찮은 건가? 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세계대회 삼성화재배 결승 일 국 하이라이트 리뷰입니다. 이 삼성화재배 결승전은 삼 번기이고요. 먼저 두 판을 이기는 사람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현재 세계 랭킹 일 위인 신진서 구단과 그리고 여자 최초로 메이저 기전 우승에 도전하는 최정 구단의 대결인데요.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신진서 선수는 세계 랭킹 일 위고요. 그리고 최정 선수는 세계 랭킹 칠십칠 위입니다. 그래서, 어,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상대 전적도 신진서 선수가 최정 선수를 상대로 사 전 사 승입니다. 백 퍼센트의 승률을 갖고 있고요. 하지만 신진서 선수도 나름대로 부담감이 있을 거고 지금 최정 선수가 굉장히 기세 좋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바둑은 최정 선수에게도 우승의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 대국은 오늘 벌어진 대국이고요. 그럼 삼성화재배 결승 일 국 하이라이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흑이고 최정 선수가 백입니다. 제한 시간은 각자 두 시간 육십 초 초읽기 오 회이고요. 이번 대국의 관전 포인트는 이거예요. 사실 이 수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데요. 최정 선수는 굉장히 공격력이 강한 선수예요. 강점이라고는 전투력, 아주 파워풀한 수들을 구사하는데요. 그래서 인터뷰에서도 최정 선수가 말했듯이 최대한 판을 전투적으로 이끌어 가겠다라고 했고요. 반대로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최정 선수가 전투가 강한 거 알기 때문에 최대한 전투를 피해 다니겠다라고 했거든요. 그게 바로 이 바둑의 포인트입니다. 지금 초반부터 최정 선수가 시작했거든요. 이 수는 사실 이런 극 초반에는 잘 나오지는 않는 수예요. 흑돌에 이렇게 갖다 붙였기 때문에, 어, 조금은 공격적인 수라고 볼 수 있거든요. 최정 선수의 파이팅이 느껴지는 수고요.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 다음에 이쪽 귀를 가서 두텁게 밀어갔습니다. 여기서 처음으로 떠오르는 수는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 이렇게 튼튼하게 연결을 해가는 수인데요. 하지만 신진서 선수는 여기를 잊지 않고 발빠르게 이곳을 걸쳐갔습니다. 인공지능 추천수였고요. 자, 그러니까 최정 선수가 우변을 이렇게 차지해 가는데요. 여기서 사실 인공지능은 정아, 그 수보다는 여기를 이렇게 젖히고 호구를 쳐서 좀 빡빡하게 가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인공지능이 이런 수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좀 느슨한 수를 인공지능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최정 선수의 전략은 어쨌든 큰 모양을 만들어서 신진서 선수가 그곳에 침투를 하면은 공격을 가겠다. 이런 전략을, 음, 펴고 싶어하는 게 보여요. 자, 계속해서 신진서 선수가 두텁게 한 점을 잡아가고요.
협공을 갑니다. 지금까지 스물네 수가 진행이 됐는데 최정 선수는 굉장히 이제 전투를 만들려고 하는 수법들을 두고 있고, 그리고 신진서 선수는 간명하게 처리하려고 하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씌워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최정 선수가 원하는 바죠. 핫쭈그리 거기를 씌웠어? 그래, 그럼 나는 여기를 나와서 끊어서 아, 이거 한번 붙어보자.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이런 거예요. 근데 신진서 선수도 이렇게 뭐 둘 수 있겠지만, 뭐 꿀리진 않겠지만 전략적으로 굳이 뭐 이렇게 변화를 만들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선택한 수는 여기를 이렇게 늘어가고요. 자, 최정 선수가 이렇게 차단을 하니까 그냥 이렇게 쉽게 넘어가 버립니다. 이 수로는 이렇게 밀어가서 싸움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이 싸움이 흑이 나쁘지가 않아요. 하지만 상대가 최정 선수인 것도 있겠죠. 그냥 쉽게 넘어가고 안 싸울래 안 싸울래. 그냥 평화롭게 가자. 이거를 신진서 선수는 원하고 있어요. 하지만 최정 선수는 초중반에 승부를 보는 게 유리합니다. 끝까지 길게 가다가는 어, 사실 좀 불리하거든요. 전략적으로. 그래서 초반부터 굉장히 세게 두는데요. 여기서 백이 일단 여기를 하나 받아주고요. 실리를 차지하고 이쪽을 끊어갑니다. 여기도 굉장히 큰 자리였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데요. 인공지능은 여기서의 정수는 이렇게 밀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두텁게 만들어 놓고 나서 시작해도 늦지 않다. 최정 선수, 어, calm down, calm down 이러고 있는데 최정 선수는 그때 되면 때가 늦어요. 지금부터 시작해야 돼 하면서 이렇게 강수를 두어 갑니다. 그러니까 이수는 신진서, 너 얘하고 얘하고 연결된 줄 알았지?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제부터 나의 공격력을 보여주겠어 하는 수인데 사실은 약간은 무리스러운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전 진행에서 흑이 이렇게 나왔고요. 백이 이렇게 통 막은 다음에 끊었어요. 이것들도 사실 계속 최정 선수는 계속해서 강수로 일관을 하고 있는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실수를 하면은 많이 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이렇게 연결을 하고 사실 흑이 살아가 버리니까 백이 좀 실속이 없는 거예요. 최정 선수 입장에서도 어 뭐 여기서 이제 더 이상 공격을 할 수는 없고 바깥을 이렇게 잡아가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백의 모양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움직이는 맛도 있고요. 하지만 당장 움직이는 거는 이거는 최정 선수가 원하는 바죠. Come on, come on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도 여기를 바로 두어가지 않고 이쪽으로 어, 단수를 쳐가면서 흑을 굉장히 두텁게 만들었어요. 이 수는 굉장히 사실 냉정함이 보이는 수인데요. 그러니까 이 수의 의미는 여기에서 사실 작은 전투가 지금 일어난 거거든요. 작은 전투가 일단락이 된 거예요. 근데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음, 나는 뭐 나름 만족스러워 하면서 바둑이 내가 좀 편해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수예요. 만약에 신진서 선수가 결과가 좀 마음에 안 들었다면 조금 더 활발하고 조금 더 적극적인 수법을 구사했을 건데, 근데 일단은 좀 발이 느린 것 같아 보이지만 두터운 자리를 선택했고요. 자, 그리고 최정 선수가 두텁게 두 점을 잡아갔습니다. 이 좌변의 전투는 여기서 일단락이 됐는데요. 흑이 약간이나마 포인트를 올린 그런 결과고요. 자, 큰 자리인 상변을 차지했고요. 최정 선수 계속해서 모양을 키워갑니다. 자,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하면서 이쪽을 최대한 키워가는 거예요. 신진서 선수가 들어오면 그때 공격을 가겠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 신진서 선수도 어, 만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실리를 차지하면 최정 선수는 계속해서 모양을 키워갈 거예요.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모양이 커지기 전에 침투를 해버렸습니다. 이제 나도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이제는 깨러 들어갈게 라고 하면서 최정 선수의 우변에 깊숙이 침투를 했고요. 자, 최정 선수 이렇게 나오고 붙여갑니다. 교환을 해놓고 이렇게 나갔죠. 여기서 일 차 전투가 일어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차 전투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투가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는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그러니까 사실 이 백이랑 이 흑이 둘 다 미생이거든요. 이 둘 다 못 살아있으니까 공중전이 될 거예요. 중앙 전투가 일어나는 거는 너무나 예상되는 일인데 여기서의 한 수 한 수 행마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그냥 백이 이런 식으로 생각 없이 나가다 보면은 흑이 여기도 튼튼하게 만들고 그리고 발빠르게 먼저 도망을 가서, 아, 이거는 백이 얻은 게 없어요. 백의 모양만 깨졌지? 그냥 거의 뭐 공배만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최정 선수도 고민 끝에 날일자를 갑니다. 이수는 어, 지금 너 여기도 약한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압박도 은근히 주면서 흑이 여기서 만약에 받으면 그 다음에 얘를 공격을 가겠다, 이런 뜻이에요. 나를 좀 튼튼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공격 가겠다, 이런 뜻인데요. 자, 신진서 선수도 여기서 거기를 뒀어? 핫쭈그리 하면서 이렇게 역공을 갈 수도 있어요. 최정 선수, 백도 지금 약한데 어디서 지금 나를 공격을 오나요? 라고 하면서 역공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마 최정 선수도 역공 받고 아, 묶고 더블로 가 하면서 이렇게 강수를 또 구사할 수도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완전 진짜 뭐 난장판이 되는 거죠. 근데 일단은 신진서 선수가 받아줬습니다. 굳이 뭐 싸움을 먼저 어, 빠르게 걸어갈 이유는 없죠. 최정 선수를 상대로. 자, 그랬더니 최정 선수가 어, 이렇게 밀어가면서 좀 두텁게 해서 은근히 공격을 하나 싶었는데 아예 손을 빼버리고요. 여기를 가버려요. 그러니까 먼저 와라. 먼저 오면은 그때부터 이제 내 힘을 보여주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신진서 선수도 더 이상은 아, 참을 수 없는 거예요. 하, 내가 어, 타협을 하자고 그렇게, 내가 그렇게 도망가게끔 기회를 많이 줬는데 손을 빼고 이런 자리를 도? 하면서 이제는 못 참겠다. 역습이 시작됐습니다. 신진서의 역습. 이 전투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한 수 삐끗하거나 조금 손해를 보게 되면 바둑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뺏겨요. 특히 신진서 선수를 상대로 주도권을 한번 뺏기면 그 다음에는 다시 찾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이 장면에서 장고를 엄청나게 했고요. 실전에서는 백이 여기를 시작했는데 바로 이렇게 끊어가는 것도 생각을 할 수는 있어요. 이거는 진짜 서로 엄청 떨리는 진행이죠. 최정 선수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끊어가기보다는 일단 어, 이 귀 쪽부터 시작을 했고요. 교환을 하고 삼삼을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있고요. 만약에 백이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넘어가면 이렇게 끊겨가지고 이거는 백이 망했어요. 완전 폭망이고요. 여기서 흥미롭게도 인공지능은 이쪽을 먼저 들여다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좀 뭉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넘어가는 게 좋다. 그러니까 이 석점을 버리더라도 나중에 이제 이쪽도 약점이 있고요. 사석작전을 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괜찮았다 라고 했는데 사실 사람으로서는 이런 변화도를 찾기는 쉽지는 않죠. 자, 실전은 여기를 밀어가고요. 이쪽을 드디어 건너붙여서 끊어갔습니다. 최정 선수가 칼을 뽑은 거죠. 때가 왔다. 정면 승부 해보자. 이런 거예요. 여기서 신진서 선수도 물러날 수 없습니다. 나와서 끊고 늘어가고요. 한 칸을 뛰어가면서 이제는 서로 물러날 데가 없어요. 흑도 이렇게 나오고 나왔고요. 백이 막아왔습니다. 여기서 이 바둑에서 신진서 선수가 유일하게 한 수 어, 실착을 두는데요. 약간의 실수가 나오는데 그 수가 바로 다음 수예요. 여기서 흑은 어떻게 뒀어야 될까요? 흑은 여기를 이렇게 살려나갔어야 돼요. 살려나가고 여기를 이렇게 늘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전투는 어, 흑이 좀 유리한 전투였거든요. 나중에 국후 인터뷰에서도 신진서 선수는 어, 여기서 잘못 둔 거를 후회했어요. 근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안 살리고 여기를 뛰어갔습니다. 이수는 그래 뭐 너가 이거 세 점 잡고 나는 이제 우변을 좀 공략하고 그러면서 좀 타협을 하자 이런 뜻인데 타협을 하자라는 것 자체가 지금 장면에서는 어, 좀 실수였다, 좀 느슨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최정 선수가 이 완급 조절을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계속해서 강수로 간 거예요. 여기선 타협을 했었어야 돼요. 지금이 이 바둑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순간이에요. 이렇게 세 점을 잡고 흑이 우변을 오더라도 일단은 요석을 잡고 우변을 버티는 방향으로 갔어야 돼요. 그런데 실전에서는 최대한으로 버틴 거죠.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이 석점을 나오면서 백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얘네들도 약해지고요. 그리고 얘네도 아직 미생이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바빠지고 모양도 안 좋아졌어요. 이 A가 굉장히 큰 실수였고요. 이 바둑에서. 그리고 다음 수도 큰 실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어가서 버텼어야 돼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면 여기를 이은 다음에 흑이 늘 때 그 다음에 이곳을 꼬부려 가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랑 끊는 거를 맛보기로 했었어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랑 실전에서는 그냥 여기를 꼬부렸기 때문에 흑한테 여기를 끊기는 걸 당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넘어갔지만 이렇게 빵 때림을 흑한테 줬거든요. 그러니까 빵 때림을 하는 순간 흑이 두터움이 여기까지 다 뻗어나가면서 이 백다섯 점이 너무나 약해졌어요. 이 백다섯 점이 완전 요석이거든요. 얘네가 좀 강해야지 이 흑돌들을 공격을 하는데 어, 얘네가 비실비실해진 거예요. 이게 가장 큰 포인트였는데 그래서 백이 파워풀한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도망가니까 신진서 선수도 사실 보통은 그냥 대충 이렇게 도망가면 흑이 편하거든요. 근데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신진서 선수 여기까지 두어가면서 잡을 테면 잡아봐라. 이 흑 대마 나 그렇게 쉽게 죽지 않아 라는 거죠. 근데 진짜로 쉽게 죽지 않아요. 인공지능도 어, 이렇게 두는 수가 좋다고 했고요. 최정 선수도 천천히 이제 따라갑니다. 은근히 이 대마를, 이 흑 대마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아, 또 급소. 신진서 선수 진짜 너무 잘 둬요. 급소 오면서 백의 실리를 가져가면서 흑의 또 집 모양을 만들었죠. 이 백도 이제 미생이 됐어요. 여기 막아가고 선수로 하고요. 여기를 막았죠? 흑은 언제든지 이렇게 두면은 완생이에요. 근데 일단은 백의 약점을 좀 추궁을 해 갑니다. 추궁을 해 가다가 여기서도 신진서 선수의 완벽한 설계. 여기서 되게 장고 오래 했거든요. 신진서 선수가. 그러고 나서 여기를 들여다보고 여기를 싹 붙여가요. 막으니까 어, 여기서 흑이 그냥 살아도 되게 좋은데 손을 빼버리고 이 자리를 가버립니다. 그래서 놀랬죠. 어? 이거 뭐 백, 흑대마 이거 괜찮은 건가? 아니나 다를까 이 흑대마는 완생이더라고요. 이미 살아있어요. 백이 이런 식으로 해서 공격을 가야 되는데요. 이미 이쪽에는 한 집이 있고요. 흑은 이 자리가 선수예요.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백이 흑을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눈을 없애야 되는데 여기를 흑이 나오는 순간 백이 대책이 없어요. 이 세 점이 잡혀버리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흑이 사를 둔 순간 백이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요. 한 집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또 선수예요. 이렇게 두니까 한 집, 두 집 완생이 돼버리죠. 이 수읽기를 다 하고 이렇게 손을 뺀 거죠. 이 흑 대마가 지금 완생이라면 백은 집 부족이에요. 바둑에서 집 부족이면 뭐 지금 이 상황에서는 더 이상 할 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최정 선수도 막 수읽기를 하다가 이 흑 대마를 잡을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집으로 가서 어, 버텨보고는 있는데요. 신진서 선수가 이 수를 뒀을 때는 여기서 역전하는 거는 뭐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은 이제 끝내기밖에 안 남았고 더 이상 해볼 데가 없기 때문에 이 이후에도 최정 선수가 뭐 계속 뒀어요. 하지만 결국 이백오 수 끝에 흑 불계승으로 이 대국은 끝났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최정 선수가 이 바둑을 계속해서 전투로 이끌려고 중간에 좀 무리스러운 부분도 있었고 했는데 그 부분을 신진서 선수가 아주 잘 받아내면서 우세를 잡았고 그 우세를 잡은 다음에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신진서가 신진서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신진서 선수의 완승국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승 일 국은 신진서 선수가 먼저 가져갔고요. 내일은 결승 이 국이 벌어집니다. 최정 선수가 진다면 신진서 선수의 바로 우승이고요. 최정 선수가 이긴다면 일 대 일 스코어가 돼서 삼 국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오늘 하이라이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